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거리가 지역 간의 거리가 아니라 해외에 나가 있다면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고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신랑과 저는 회사 직장 동료로 만나 결혼 생활을 한 지는 벌써 십 년이 다 되었고 여덟 살짜리 딸을 한 명 키우고 있습니다. 같은 회사에 다닐 때부터 신랑은 회사 생활과는 잘 맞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오 년 정도 지났을 무렵 저 몰래 주식을 해서 거금 오천만 원을 홀라당 날려먹고는 그대로 퇴사를 해버렸어요. 저에게는 한마디 말도 없이요. 정말 아이가 아니었으면 바로 이혼을 했을 상황 속에서도 아이를 보며 참았고, 저는 사업을 하고 싶다는 신랑의 말에 따라서 한국에서 작은 가게를 시작하게 해줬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에서 백반집을 했었고 상가 상인들이 자주 와서 먹고 갔는데 제법 음식도 맛이 있었어요. 의외의 음식 솜씨에 감탄을 하면서 이대로 잘 하다 보면 몇 년 안에 가게를 조금 더 상권이 좋은 데로 옮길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얼마 뒤 신랑은 베트남으로 가고 싶다는 말을 했습니다. 연줄 하나 없는 타국에서 장사를 하겠다고 말을 하는 신랑을 보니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여보, 베트남에서 한식 장사를 하면 진짜 잘 될 것 같아. 그냥 지금 하던 거나 하면 되지 무슨 베트남까지 간다고 그래? 어느 나라든 한인타운이 있고 베트남이면 환율도 달라서 정말 메리트 있을 것 같다니까. 그럼 나랑 지혜는 한국에 있고? 처음에는 내가 가서 자리를 잡고 나중에 안정되면 둘 다 베트남으로 넘어와. 베트남이 교육도 괜찮은 나라니까. 아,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나 베트남에서 못 살아. 당신 나 못 믿어? 정말 괜찮은 사업이라고. 신랑의 의지는 완강했고 이후 저를 몇 달에 걸쳐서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베트남과 한국의 물가 차이와 한국에서 백반집을 하며 손님들에게 인정받았던 부분들 등등. 사실 정말 신랑을 보내긴 싫었지만 한국에 있어도 마음이 부웅 떠서 장사도 잘 안 하는 신랑을 보며 차라리 가고 싶은 곳으로 보내주고 열심히 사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랑이 주식으로 돈을 날려먹긴 했지만 가장으로 책임감이 있는 편이라 최대한 그 돈을 메꾸려고 장사도 더 열심히 했던 거였거든요. 그리고 음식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신랑의 말처럼 베트남에는 한국 사람들도 많으니 한식을 하면 잘 팔릴 것 같기도 했어요. 베트남에서 사업은 시작하는 일도 쉽지 않았어요. 우선 베트남에서 외국인이 사업자를 내려면 현지인이 사업자를 내는 비용의 몇 배가 되는 금액이 들었어요.
주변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베트남에서 영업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현지인을 사장으로 세우고 일반 직원들보다 급여를 잘 챙겨주는 식으로 많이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모르는 사람을 사장 자리에 앉힐 수도 없는 노릇이니 저희는 주변의 사람을 찾으러 다니기 시작했는데 정말 의외로 제 주변에 베트남 여자와 결혼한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 내외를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마침 베트남 와이프의 형제 중 한 명이 베트남에서 요식업을 하고 있다고 했고, 저는 그 친구분에게 급여를 많이 줄 테니 사업자를 내는 걸 도와달라고 했고, 그 친구분의 도움으로 무사히 사업자를 내고 본격적으로 장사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장은 그 친구분 가족의 명의였고 실질적인 사장은 저희 신랑이 되는 구조였어요. 신랑은 한인타운을 대상으로 한식 장사를 했고요. 그 직원이라는 친구랑도 원만히 잘 지내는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보다 싼 원재료 값으로 더 비싸게 팔게 되니 마진도 많이 남았고 저에게 매달 보내주는 돈도 제법 넉넉하게 보내줬어요. 저는 그 돈으로 딸아이 학원을 보내기도 하고 생활비에 보태며 그렇게 삼 년 정도 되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얼마 전 문제가 생기게 되었는데 신랑이 베트남에 있다 보니 자연스레 딸아이와 저는 베트남에 여행을 자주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갈 때마다 시간을 내서 베트남 이곳저곳을 같이 구경시켜주던 신랑이었는데 언젠가부터 심드렁하니 오면 오고 가면 가는 취급을 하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 저희도 놀러를 다니기보다는 신랑이 마칠 때까지 집에서 기다리거나 집 근처 가까운 가게들을 다니는 게 고작이었고, 그날도 집에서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할 일도 없고 집 청소를 하다가 집 바닥에 있던 숨겨진 공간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어두컴컴하고 불이 꺼진 그 공간은 도박을 하기 위해 숨겨진 공간처럼 보였거든요. 저는 이 사실을 숨긴 채 신랑을 기다렸고 저희가 잠든 틈에 신랑은 그 아래 공간으로 들어갔습니다. 바닥에 귀를 기울여 보니 작게 사람들의 말소리가 들렸는데 제가 베트남어를 할 줄 몰라서 뭐라고 하는지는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었어요. 그리고 저희는 한국으로 돌아왔고 매달 넉넉히 꽂히는 돈에 대한 의심도 들어서 친구와 베트남 와이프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동생은 일 잘 하고 있어요? 일은 하고 있는데 손님 없어요. 장사가 잘 안 된단 말이죠? 사장도 맨날 없어요. 가게에 파리만 날려. 아, 그리고 사장 여자친구 있어. 혼내야 해요. 이야기를 듣자 하니 저희 신랑이 베트남에서 문란하게 놀고 있다는 이야기였어요.
직원들을 데리고 회식을 하러 갈 때도 트랜스젠더 바를 다니거나 여자들이 있는 홍등가 쪽을 자주 다닌대요. 곁에 있으면 잡아다가 혼을 내던지 이야기를 하던지 할 텐데 거리적인 문제가 있다 보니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휴대폰으로 연락을 해도 매번 와이파이가 잘 안 터져 연락이 어렵다거나 일이 바쁘다거나, 그래서 결국 회사에 휴가를 쓰고 아이를 친정 엄마에게 맡기고 말도 없이 불시에 찾아가 보게 되었어요. 영업을 하고 있어야 할 시간에 가게의 불은 다 꺼져 있었고 저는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분명 아무도 없는 집이었지만 정말 신랑에게 여자가 있다는 걸 증명이라도 하듯이 집에는 여자의 옷들이 몇 개가 눈에 보였어요. 갈 데도 없고 거실에 앉아 신랑이 오기를 기다렸는데 늦은 저녁이 돼서 신랑은 웬 여자와 함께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당신이 여긴 어쩐 일이야? 이러고 지내고 있었어? 아니야, 오해 마. 우리 직원인데 지갑을 잃어버렸다고 해서 돈 좀 빌려주러 온 거야. 무슨 얼마나 큰 돈을 빌려주려고 집까지 들어와. 아니, 그러니까 너 바람 피는 거 다 알고 있어. 그런 거 진짜 아니야. 나 못 믿어? 그 베트남 여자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상황 파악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았고 신랑은 허둥지둥 그 여자의 어깨에 둘렀던 팔을 풀었습니다. 저희의 분위기를 보고서 여자는 황급히 자리를 피해서 나가버렸고 저는 그 자리에서 신랑과 크게 다퉜습니다. 신랑이 베트남에서 무슨 짓거리를 하고 다니는지 다 봐버렸기 때문에 더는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혼을 했습니다. 이혼을 하면서도 저는 그 사람에게 큰 고통을 알려주고 싶어서 베트남 친구에게 말을 해서 사업자를 팔아버리라고 해버렸고 이내 곧 불법 도박장과 관련해서도 베트남 현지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신랑은 한국에서 저와 지낼 때도 쓰레기같이 지내더니 결국 베트남까지 가서도 도박에 여자에 바뀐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마련해준 사업자금으로 가짜 가게를 운영하고 뒤에서는 불법 도박장을 운영했으니까요. 다행히 베트남 친구가 저와 친한 사이라 저희 부모님이 마련해준 사업자금은 거의 그대로 돌려받았고 저도 감사의 성의 표시를 했습니다. 신랑은 불법 도박장을 운영하게 되면서 오 년의 징역이 확정되었습니다. 십 년이라는 결혼 생활 동안 크게 행복하지도 불행하지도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주식과 도박 그리고 불륜까지 저지르는 남자와 더는 함께할 수가 없었어요. 딸아이는 베트남에서 신랑과 함께 보냈던 시간이 좋았던 건지 계속 아빠를 찾고 베트남에 가고 싶다고 하지만 더는 베트남에도 한국에도 아이가 만날 수 있는 아빠는 없습니다. 이제 저에게 남은 일은 신랑의 빈자리를 메꾸며 딸아이와 함께 살아가는 것과 신랑이 징역을 살고 나오는 것뿐이에요. 물론 이혼을 해버렸으니 신랑이 출소를 해도 돌아올 집 같은 건 없겠지만요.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